남자친구가 저랑 결혼 생각을 해본 적이 없대요.
같이 살았을 경우 힘들겠다라고 느낀 거야. 지금 결혼 당장에 생각이 없는 거야. 그래.
꽤 오래 연애를 하셨잖아요. 뭐 때문에 싫다, 뭐 때문에 싫다. 그럼 결혼 안 한다. 그럼 왜 연애해요? 좋아하는 건 맞아요?
그건 우리한테 물어보면 <laughs>
아니.
우리 왜 혼나? 자, 여러분들 재밌나요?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직 카메라 안 들어왔어요.
아, 뭐야, 뒤질래? <laughs>
<laughs> 와, 진짜, 진짜.
요거 찍었어? 요거 임상론라운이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세끗입니다.
저희 세끗입니다.
요.
요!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laughs> 안 맞노.
저희는 랄라입니다. 요, 이렇게 안
요!
와.
맞죠?
원래 랄라는 어떻게 인사해요?
우리 그거 정해주세요. 약간 추천 좀 해봐 주세요. 갑자기?
자, 그래서 오늘의 토크토크는 뭡니까?
오늘의 토크토크는 새둥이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려보는 시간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새둥이 분들이 여성분들이 또 많기 때문에 또 언니들이잖아요. 또 거의 나이가 한 40쯤 됐잖아요.
네.
이쪽이.
어리게 봐주신다, 그래도.
맞아, 맞아.
타격이 없네?
감사합니다.
또 저희가 MT를 나온 만큼 그 게임을 곁들이지 않을 수가 없었다.
네. 게임 너무 좋아요.
외래어, 외국어 쓰지 않고
아, 오케이. 오로지 한국어로 이렇게 우리가 고민을 해결해 줍시다.
여기서 체크할 거예요.
벌칙이 뭔가요?
까나리 아메리카노 복불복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진짜 별미야, 그거.
진짜요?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남자가 관심 가지던 여자가 있었는데 그 여자가 술 취해서 너 좋아한다고 손 잡아달라고 난리 부리면 조금 있던 관심도 없어지나요?
아, 잠깐만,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는 상황이죠.
그런가요?
아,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는 상황 아닐까?
아, 남자가 여자를
아, 남자가 여자를,
남자가 여자를 좋아. 헤이, 헤이, 집중해.
아, 오케이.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 어떤 정도로 좋아하는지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 만약에 남자가 지금 너무 좋아해.
응.
그지.
그러면은 술 취해서 막 앵긴다? 더 좋을 것 같고.
더 좋지, 그지, 그지, 그지.
근데 이 사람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을 해야 된다 라 그러면은 조금 거리감이 더 생길 것 같아.
근데 질문이 주정이 아니라 애교잖아요. 여 좋아한다고 이런다는데 싫어져요? 그냥 막 욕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진짜 깽판 치고 이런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우리는 주정으로 생각했는데 이게 어떻게 애교 정도면은, 그러니까 먼저 자기가 마음의 표시를 하면은 남자 쪽에서 꺼지냐 이런 뜻인 거잖아.
그쵸? 아, 네네, 그쵸.
근데 그러진 않은 것 같은데?
난 만약에 이렇게 애교 있게 하는 거면은 괜찮을 것 같아.
그니까.
요 정도면.
오, 괜찮아?
체크하고 있어요, 혹시? 땀나는데?
<laughs> 아유, 이 와중에 아무것도 몰라.
뭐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아, 오케이, 다음.
오케이.
27살 동갑내기 커플입니다. 저도 먹나요?
귀엽다.
4년째 연애 중인데 남자친구가 저랑 결혼 생각을 해본 적이 없대요.
아이고.
어머.
어머.
의심하거나 집착하는 모습 때문이라는데 제가 바뀌면 결혼 생각이 바뀔 수 있을까? 라고 물어봤더니 당장 장담할 수 없다고 하네요. 어떤 점에서 노력해야 남자친구가 절 예쁘게 봐줄까요?
아. 헉, 되게 솔직한 사람이다, 남자가.
근데 오히려 솔직하게 말해줘서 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
나도. 근데 남자들 심리가 궁금한 게 꽤 오래 연애를 하셨잖아요. 근데 뭐 때문에 싫다, 뭐 때문에 싫다. 그럼 결혼 안 한다. 그럼 왜 연애해요? 좋아하는 건 맞아요?
그건 우리한테 물어보면 <laughs> 저.
아니.
우리 왜 혼나?
아, 근데 나는 내가 보기에 남자는 지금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다라고 얘기한 거 보니까 같이 살았을 경우 힘들겠다라고 느낀 거야.
응.
그럼 헤어지자는 말이야?
아니지. 헤어질 정도는 아닌 거지.
이 남자가 지금 중요한 건 이제 막 결혼할 사람을 찾는 게 아니야.
어. 어.
맞아, 맞아.
지금 결혼 당장에 생각이 없는 거야. 그래서 헤어지자고는 얘기하지 않는 거지.
아, 결혼에 대해서?
4년을 연애를 했는데.
4년 연애하면 결혼할 거야?
아니, 그게 굳이 아닌데 그 한쪽이 약간 결혼을 하고 싶다는 말이야.
응.
아, 그치, 여자분은 하고 싶은 거.
어.
남자는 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여자가 지금 붙잡고 싶어 하잖아.
응. 어.
그러면 나는 바뀔 수 있는 부분이 그거 같아.
뭐?
이 집착과 질투가 싫다 그랬어.
어.
나 지금 바뀌고 있어라고 절대 얘기하지 마.
맞아, 맞아. 그렇게 부담을 주면 안 돼.
말을 꺼내면 안 돼.
좀 이제 놓아주란 말이네, 그러면?
그지, 그지, 그지.
놓아주면 나 너무 편한데? 같이 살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오.
보경님은 집착하는 거 싫어요, 좋아요?
어느 정도껏 조금은 필요하다 생각해. 만약에 너무 놓아줬다가 진짜 너무 막 나가버리면 어떡해?
그럼 나는 약간 그런 생각 들어. 이 사람 별로인 사람이구나 하고 오히려 더 깔끔해지는 것 같아.
아.
완전 T죠?
완전 INFP인데, 우리?
아, FP예요? 피난다고요.
오케이, 다음 사연.
오케이.
<laughs>
피나요.
헬스 PT 8개월 차인데 한 세트 하고 쉴 때 트레이너가 저를 빤히 보면서 웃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자기 여친에게 곧 헤어질 거라고 안 맞다고 하더라고요. 신경이 쓰이는데 제가 예민한 걸까요?
근데 이렇게 막 보고 있어. 그러니까 한 세트 할 때마다. 그럼 어떤 생각들을 할 것 같아?
난 처음에 개수작이라 생각했거든? 근데 아까 전에 자기 여자친구랑 이제 곧 헤어질 거예요. 막 이런 걸 어필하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지. 근데 바로 그거는 선수다.
가라오케 선수 이런 거?
네.
우선은 어디를 쳐다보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 그 사람이 몸을 보고 있으면은 신고해.
어. 아니지, 몸을 관리해주는 사람이야.
아니, 쉬는 시간이래잖아. 쉬는 시간인데 왜 보고 있어? 운동할 때 보는 게 맞지만.
월컵이
아니, 배에 힘을 주야. 아싸! 너.
왜 이렇게 신고하는 거야?
근육을 보고
아싸는 영어 아니잖아.
에, 인싸야, 바보야. 그리고 아싸가 아웃사이더잖아, 바보야. 어?
난 솔직히 갈아타려는 생각하는 것 같아, 남자가.
아, 그러니까 이 여자분한테 마음은 있는 거야 지금?
뭔가 뭐 이거일 수도 있고 진짜 마음일 수도 있긴 하지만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지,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그 내 주변에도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이 있는데 영업 수단 중에 하나일 수도 있어요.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서 한 번 더 등록을 하게 만드는?
아.
사람이 있긴 해. 영업을 약간
왜냐면 트레이너를 했었어.
했었어?
그랬어?
어쨌거나 이 사연 자체가 나는 별로라는 거야, 이 남자가.
남자가 별로예요.
그러니까 그게 영업이든 뭐든 그거를 놀아나닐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아, 신경 쓰지 마라.
신경 쓰지 마라.
하지 말고 몸 만들자 그냥.
왜 쳐다보세요라고 한마디 해. 난 그랬으면 좋겠어.
오, 그러네.
오히려
오.
왜 가만히만 있는 거야?
그냥.
와, 닭돌기. 아, 너무 동숙하잖아.
남자분이 보낸 사연이에요.
아, 남자.
네.
오!
관계 후 안아달라고 해서 여친 뒤에서 안아줬는데요.
네.
제 똘똘이가 여친 뒤에 닿잖아요. 그러면 아름다운 분위기가 아니라 더럽다는 생각이 들어서 엉덩이를 뒤로 빼서 상체만 안고 있는 웃긴 자세가 되더라고요. 여자분들은 이거 상관없나요?
이게 사랑하는 사람이면 아무렇지 않지 않나?
이미 했잖아요, 한 번.
어.
그럼 이제 다 아는데 왜?
이런 거에 너무 사랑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느낄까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우리 여성분들은 <laughs> 오히려 좋다고?
오히려 좋아.
이 사람이랑 그런 스킨십적으로 그게 없었어. 그 관계가 없었어. 어쩌다가 이제 안게 된 거야. 근데 생물학적 반응이 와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오히려 좋지 않나? 오히려 좋지.
오히려 좋아.
아, 얘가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관계를 안 했는데도?
그러니까 얘는 지금 하고 싶나 보다. 오히려 반응 안 하면 아, 얘 뭐야.
지금 똘똘이 나한테 추파를 던지는구나.
야, 진짜 어른이다, 너네들. 아니, 근데 우리 남성분들은 그게 신경 쓰여서 이 사람한테 오해가 안 되게끔 우리는 그냥 본능이기 때문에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장소 불문이에요?
아니, 누워있다 안 하나?
<laughs>
장소.
이런 데에서 같이 이제.
아, 싫어. 아, 싫어. 싫어.
밤 11시에 여자친구를 데려다 줬어. 그러고 이제 잘 가고 이렇게 안았을 때 이제 딱 그게 뭐야? 이렇게 느껴지면 이제 손잡았어.
너무 좋지. 좀 이제 안심할 것 같아. 아, 얘가 건강하고 남성성이 있구나.
건강하구나.
그럼 얘를 어떻게 오늘 집에 데리고 가야 되겠다.
나 더 사랑할 수 있어. 응.
야, 우리 집이 온대 여기 이러면서. <laughs>
아, 나는 남자친구 아니면 싫어.
그치, 남자친구 아닌데 찔르면 안 돼요.
우리도 그러진 않아.
아, 근데 진짜 의외다. 아무렇지도 않은 거 되게 의외다.
근데 사랑하면 괜찮아요.
사랑하면 괜찮아.
줄곧 기념일에 선물 주고받는 연애를 해왔어서 이번에 100일 선물 줬는데 남친은 안 주더라고요. 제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걸까요? 아니면 원래 아무 생각이 없는 걸까요?
난 궁금한 게 100일 선물 뭐 받아봤어?
받는 건 가방.
무슨 가방?
무슨 가방?
명품.
명품 뭐?
뭐?
말 안 할래. 연금이잖아.
똑똑하다. 그 남자분 친구분한테 원래 기념일 선물을 어떻게 하는 편이야? 물어보면 되지 않아?
아, 그래, 맞아.
원래 안 챙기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지. 본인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선물을 주고 싶은 거잖아. 내가 주는 사랑을 하다 보면 그 사람이 내 마음을 알고 어느 순간부터 기념일이 아니더라도 선물 같은 걸 자주 챙겨줄 것 같아.
근데 나도 약간 저 마인드가 좋아.
응.
저 마인드가 좋은 게 받을 생각보다는 어차피 본인이 좋아서 해주는
응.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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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거니까.
그치, 그치.
그럼, 그럼.
선물을 주고 받는 거 아니라 그냥 주고 싶으면 주고 주면 뭐 막 다시
오.
그럼, 그럼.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
그럼, 그럼.
그래서 가젤도 가방 줬어?
그리고 지갑 줬어.
어디 거, 어디 거?
그 중에 하나예요.
자, 발표합니다. 아, 굉장히 의외네요.
인한이다, 인한이.
이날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의 1위는 정재권.
아싸! 야, 너잖아, 자식아.
2위는 인한이.
어? 아, 왜?
막판 스퍼트로 달린 거야. 이분은 무조건 복불복 참여하셔야 되고 정재권 2등 하고 가잘 이렇게 둘이 참여하는 걸로 합시다.
아, 맞다, 맞다.
말을 너무 안 했기 때문에.
아.
아니,
아.
가잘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고 우리 둘 중에 한 명은 걸리는 걸로.
와, 이거 모르겠어, 모르겠어.
근데 모르겠다.
진짜 잡을 거 생각하자.
아메리카노랑.
근데 난 알 것 같은데?
알 거 같다고?
뭔데, 뭔데?
난 이거, 난 이게,
이거? 이게 까나리?
까나리야.
그럼 이거다.
아, 왜?
자, 쭉 갑니다. 한 번에 물티슈 준비하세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응? 나 아메리카노인데?
응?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원액이야. 맞지 너?
냄새 안 나는데? 아, 으!
코 한번 해봐, 나도.
입에서 발냄새 나요. 발냄새 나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냄새를 피하지 마.
가자, 잘 고르면 돼.
가잘. 보경님 말 믿자.
뭐, 보경님 말 반대로 하면 돼.
아, 근데 이거
야, 나 뭔지 바로 알겠는데? 요게 까나리야. 내가 봤을 때.
아우, 나 비위가 약해가지고.
오케이, 마십니다.
어, 뭐야? 아, 뭐야? 아, 컵.
연기야, 연기지?
아, 연기하는 거네. 아, 아메리카노. 자, 오늘 어쨌거나 우리 저희 야외에서 언니들이랑 사연을 또 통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봤는데 <laughs> 우리가 제대로 말해준 것 같아.
네.
어떻게 보면 우리 생각들을. 그래서 사연이 저희의 컨텐츠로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까지 저희는 세끗이었습니다. 요!
요! 안녕!